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오늘도 센존 종류 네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3187번이고요. 이거는 좀 컬러풀하게 핫한 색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스카이 블루, 핑크, 오렌지 계열, 그리고 형광 오렌지, 그리고 그린색, 그리고 여기 특수사 이거 있잖아요. 이 실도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골드 컬러도 들어갔어요. 이거는 다른 거에 비해서 조금 굵게 감았습니다. 그러니까 모사용 코바늘 7호로 이거는 뜬 거예요. 그리고 대바늘로 뜬다면 6mm에서 6.5 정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핑크색도 여기에 조금 옅은 핑크색, 밝은 핑크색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올렸다고 생각했는데 안 올렸더라고요. 원래는 저번에 같이 이 목 커피색 올릴 때 같이 올릴 계획이었는데 제가 빠뜨리고 올린 것 같아요. 3188번이고요. 이 커피색하고 이 포도색 투수사, 그리고 쥐색하고 바다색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거는 조금 차분한 컬러에 속합니다. 그래서 바다색하고 모카색하고 이 파스텔 톤의 밀키한 보라색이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가는 센존만으로 감았어요. 그러니까 조금 진한 피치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네 가닥으로 감았기 때문에 코바늘, 모사용 코바늘 4호 정도 쓰시면 됩니다. 이 피치 색상만 네 가닥으로 감았어요. 조금 진한 계열, 약간 진한 피치 색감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센존은 안 들어갔고요. 제가 한복 같다라고, 한복 분위기 난다라고 하는 실 중에 하늘색 계열이 있었어요.
예, 그거하고 이제 아주 연한 하늘색, 그러니까 형광등색, 예, 그런 면하고 여기 실버 그레이 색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면하고 마가 들어간 거. 예, 그래서 이제 여기에 실버 그레이도 들어갔기 때문에 약간 톤 다운된 하늘색 느낌이 나요. 그래서 이제 부담스럽지 않게, 예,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코바늘은 이거 모사용 코바늘 3호로 뜬 거고요. 예, 조금 분위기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시원한 느낌, 약간 차분하면서, 예, 밝기도 하고, 예, 무난하기도 하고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3호로 떴어요. 이제 이런 제가 한복 느낌이 난다고 했잖아요. 이런 빛깔은 아마 실제로 보셔야 공감을 하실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인견에서 나는 그런 또 빛깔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이것도 이제 인견이기는 한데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인견, 그 맨질맨질한 코팅된 것 같은, 예, 그거하고는 또 약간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 한 가닥 빼놓고는 다 수입사예요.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컬러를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